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어썸볼티비의 김현범 프로입니다. 오늘은 어, 볼 리뷰도 볼 리뷰지만 오늘은 그 새로 나온 진승 이공이이 패턴에 약간 어떤 식으로 공략하면 좋을지 좀 요 정도로 조금 많이 치우칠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들 어, 조만간 펼쳐지는 오월 이십이일에 진승 페스티벌 접수 완만히 성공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날 저녁에 또 우리 로건이 돌잔치가 있다는 거. <laughs> 네. 자, 오늘 리뷰할 볼은, 네, 바로 요 녀석이에요. 좀 색깔이 아주 이쁘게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지금 현재 프로 샵에 아마 허슬 유에스에이가 상당히 많이 포진돼 있을 거예요. 진승 모래는 이제 완판이 됐는데 일단 가성비로는 허슬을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저도 지금 허슬을 처음 리뷰하는 거거든요. 근데 가성비로는 허슬을 따라잡을 수 없고요. 또 하나, 이 허슬 유에스에이, 미국을 상징하는 그 유에스에이를 박았다는 건 미국은 함부로 자기 나라의 이름을 여기에 쓰지 않아요. 네, 그만큼 이거는 네, 미국의 자존심 카탈로그 볼입니다. 아직 미국엔 출시 안 됐습니다. 우리나라만 출시됐고요. 일본에도 없고요. 그냥 우리나라만 있어요. 어, 이 볼은 어, 여러분들에게 되게 좀 애매모호한 레인에서 상당히 빛을 발할 거고요. 그리고 하나쯤은 꼭 갖고 있어야 할 좀 뭔가 필수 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뭐 티엠이 붙은 브이티씨 하이브리드 리액티브입니다. 어떻게 굴러갈지 저도 참 궁금한데요. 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볼의 제원은 알지는 이 점 오삼이고요. 네, 그리고 medium 알지의 디퍼런셜이 영 점 삼공, 어, 아이큐보다 영 점 영일공이 높은, 이게 엔트리가 맞아? 라고 할 정도로, 네, 가격대로는 엄청난 갓슬이라고 하죠. 갓슬. 자, 그러면 어, 진승 패턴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하고 가야겠죠? 자, 진승 패턴 한번 띄워주실 수 있으면 띄워줘 보시죠. 네, 전체적인 패턴의 볼륨은 상당히 두껍습니다. 네, 그리고 피트는 사십삼 피트예요. 그리고 블럭이 지금 확실하게 잡혀 있기 때문에 그 밑에 ratio 한번 띄우시겠어요? 레티오 밑에. 네. 진승 패턴이 사십오 피트였던 진승 이공이공과는 다르게, 네, 지금 여기 그래프 왼쪽 밑에 보시면, 네, 여기, 여기, 여기 밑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쪽서부터 그냥 이 번 반까지 그냥 완전 절벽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이 번에다가 짝대기 분들은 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지금 패턴이 가운데가 평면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 얼마나 트랙 자리를 잘 쓰느냐에 따라서, 네, 좀, 좀 승패가 갈리지 않을까. 밑에서부터 이렇게 긁어치면은 조금, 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좀 웬만히 약간 좀 가주는 볼로 한 이 번 반을 잘 이렇게 문대서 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한, 한 삼 번에서 이 번 반 쓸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한번, 네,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리 던질 겁니다. 네, 두 장 올려서, 네, 열두 장, 열세 장 언저리에다가 비벼서 보내볼게요. 네, 요렇게 치면은, 어, 상당히 좋은 라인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열세 쪽에서 열두 쪽 사이를 지나가게 해서 쳐보겠습니다. 어우, 많이 나갔는데요. 받아주죠. 스물넷으로 올라오겠습니다. 스물넷. 자, 스물넷에서 자, 열세 쪽. 네. 대체적으로 스탠스는 도착발이 한 열일곱, 열여덟, 열다섯 요 사이에서 이 번 언저리, 이 번 반부터 일 번 반 언저리까지 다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번 자리를 지나가게 할 거고요. 네. 보통 동호인분들이 요 자리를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장점은 그 오일 볼륨 자체가 지금 치는 자리가 원체 두껍기 때문에 A조를 접수하시던 B조를 접수하시던 좀 저 자리가 계속 끝까지 유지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허슬 시리즈까지 다 던져봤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던 허슬 하이브리드 레이아웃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레이아웃은, 자, 제가 레이아웃 한 거는 오십 도에 사와 이분의 일, 네, 그리고 영 도 해서 이 정도의 핀 거리를 올렸다. 네. 자, 여러분들이 굴러가는 모양을 보고 감탄을 해야 될 겁니다.
그냥 열둘, 열하나, 열, 뭐 상관없이 아무데나 그냥 비슷하게 지나간다 생각하고 그냥 굴려볼게요. 어. 자, 센터에서 그냥 편안하게, 아, 미쳤네요. 네. 자, 크랭커입니다. 일곱 쪽 내려서, 자, 다시 스물일곱. 안 짱났는데요. 자, 다시 바깥쪽까지 한번 쭉 보내볼게요. 그렇지, 이런 식으로 나가야 돼. 네. 요즘 덤리스가 소리 지르는 공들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 자, 투핸드 갑니다. 투핸드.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에이, 설마 이거 한 번 더 스트라이크 나오겠어? 설마. 자, 열네 장 씁니다. 열네 장에서 네, 그냥 일곱, 여덟에다가 대고 쏠게요. 어, 너무 많이 나갔는데? 아우씨. 자, 열다섯 쪽에서 한 번 더 갈게요. 고스트락은 어, 열, 열여덟 쪽, 열여덟 쪽에서 네, 이 번 자리를 그냥 편하게 친다는 느낌. 네. 자, 샌딩볼 스물다섯 쪽에서 한 열넷, 열셋 지나갔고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네. 자, 슈퍼락입니다. 자, 스무 쪽에서 와, 핀 빠지는 거 예술인데. 아, 그렇죠, 그렇죠. 약간 저 자리도 필승 자리예요, 여러분들. 네. 네, 저, 저 자리가 되게 필승 자리인데, 혹시 맞으면 허슬 유에스에이 한번 쳐볼래요? 칠 수 있겠어요? 오케이. 네, 같은 자리에서 한번 쳐볼게요.
어우, 안짝! 아, 아, 와, 하나를 더 내려야겠네. 자, 잼 보겠습니다. 지구에서 가장 도는 잼. 와, 한 요 정도의 빠따 two hand면은 수위 레인 뭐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죠. 한번 쳐주셔야지. 네. 레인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닌 것 같죠? 네, 어, 잘 치시네요. 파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자, 허슬로 제가 라인 제대로 딱 보여드리고, 네. 네.